애기, 어, 왜 이렇게 말랐어? 스컬할래? 애기, 환희야, 왜 이렇게 말랐어? 어, 갈비뼈가 보이잖아. 어떡해, 진짜. 어떡해. 응? 얼굴, 눈은 쪽 찢어져가지고. 응? 왜 그래? 우울해? 동공이 왜 일자야? 바늘 같아. 동공이 바늘 같아. 원래 땡구리 해야 되는데? 동공이 왜 일자지? 칼에 찍혔나? 아, 나는 좀 행복하고, 어? 행복하고 좀 나한테 앙탈을 부리는 그런, 그런 치즈냥이를 원했는데, 넌 안 돼. 넌 그게 안 되는 것 같아. 어? 너는 너무 말랐어. 갈비뼈가 다 보이고, 내가 하는 말을 들은 채도 안 하진 않는 것 같아. 쳐다보네. 어, 쳐다보네. 좀 봐줄게. 어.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뽀뽀도 하기 싫어하고. 응? 뽀, 뽀뽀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아! 방귀 끼지 말라고! 뽀뽀, 자, 뽀뽀할게요. 뽀뽀를 안 하네. 너 보호소 가고 싶니? 어? 뽀뽀. 아, 진짜. 스컬 할래? 어? 어, 개빡치네, 진짜. 자, 저는 이제 춤 연습을 할게요. 요즘 새로 나온 에스파 스컬이지, 노래 제목. 아다다라 스컬, 아다다라 스컬, 아다다라 스컬. 아! 청소기! 아! 아, 어떡해. 나 청소기 소리 너무 싫어, 환희야. 응? 어떡해? 응? 말할 줄 몰라? 응? 나 어떡해. 나 춤 연습해야 되는데. 들은 티도 안 하냐? 오, 아! 어디 봐. 날 보라고. 나 봐. 나 봐. 나 봐봐. 나 봐봐. 나 봐봐. 나 봐봐. 진짜 개빡쳐. 뽀뽀. 응. 뽀뽀를 절대 안 해주는데? 어? 싫어하는데? 뽀뽀 싫어? 싫어하는데? 아니야, 뽀뽀 싫어? 응? 아! 방귀 끼면 어떡해! 아, 사랑하니까 봐줄게. 응.